여기 아이템이 많이 없네. 역시 창렬섬이야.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 꼴을 본 적이 없어, 여기선. 아유, 물만 먹고 가네. 물만 먹고 가. 물 먹었어. 아, 무게가. 무게가.
Oh, I need to find food.
이걸로 시간 때우고 에너지 채우고. 비었구나. 아, 내가 진짜 큰일 난 게 뭐냐면은 시청자 50명 채우면은 내가 레이맨 그거 원 방송하기로 했거든. 근데 난 그거를 상당히 먼 훗날의 일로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왠지 이 기세면은 왠지 올해가 가기 전에 50명을 찍고 레이맨으로 고통을 받는 방송을 할 것 같아. 왠지 머릿속에 그려지고 있어. 내가 고통받는 장면이. 레이맨 켠왕 가자. 그래, 내가 사놨잖아, 그거. 레이맨 사놨단 말이야. 아니, 잠깐, 레이맨 켠왕을 하자고? 아니, 그건 안 돼. 그건 아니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레이맨 켠왕 하려면은 나 말고 한 사람 더 데려와야 돼. 릴레이로 해야지. 그거 한 사람이 못해. 그 얼마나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소리니.
낚시도 못하고 지금. 멀지 않은 미래. 아니에요. 어쩌면은 오늘 그냥 우연히 날이 좋아서 한 30명 이렇게 들어온 걸 수도 있어. 그냥 어쩌다 날이 좋아서. 다 운이지, 운. 응? 이제 또 내일 이렇게 방송하면은 한 10명? 10명도 안 들어올걸? 5명 들어오면 많이 들어온 거겠다.
This will come in handy.
내일은 뭐 하지? 그러고 보니까. 내일은 뭘 하지? 원래는 오늘 포탈 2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포탈 2는 내가 한번 클리어를 한 적이 있어. 그래서 좀 차별화를 어떻게 둘까 하다가 포탈 2 speedrun을 해볼까 했는데 이미 speedrun은 1시간 안쪽을 찍는 괴물들이 있어. 그래서 아유 그냥 뭐 나는 해봤자 그냥 그게 그거구나. 포탈 2 co-op이요? 누구랑? 이센세 포탈2 co-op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재밌게 하던데.
Huh. I never thought I'd be dying from starvation.
불신과, 응? 배신과 불신이 난무하는 <laughs> 시청자? 시청자 뭐 몇 명이나 있다고? 25명밖에 없구만. 응? 아, 큰일 났네. 먹을 게 없는데. 날도 춥네. 아이, 저기 늑대는 왜 가질 않고 있어? 응? 야, 이 들짐승들아, 응? 뭐야? 이게 왜 여기 있냐? 아예 필요 없어, 이거. 무게만 나가. 지금 무게 초과 상태인데 무게만 나가니까 필요 없어.
몇 개 좀 버리고 가자, 여기다. 하나 필요 없고. 아, 로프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로프 쓸 일도 없는데. 야, 저기 아주 진을 치고 있네. 어? 노루고기 잠자기로 버티는 건 어때요? 잠자기로 버티고 싶은데 먹을 게 없어요, 지금. 먹을 게 없어서 안 돼. 내가 올라갔던 섬이 저긴가? 얼룩 이리산으로 가라는 계시? 아니야, 나 여기 다 돌면은 이제 미스테리 호수 가야죠. 안정적으로 살아남으려면 미스테리 호수를 가야지. 거기는 지리도 꿰고 있으니까. 큰일 났다. 좀 뛰어댕기니까는 스태미너가 모자라네. 여기도 집 세 채 아마 다 불타 있을 거예요. 내 기억에는. 아마도? 한 채만 살아있어도 다행인데. 여기에 시체. 사슴. 나이스. 0.9. 아유야, 벌벌 떨지 마. 나도 나까지 추워지잖니. 응? 여기도 늑대 한 마리 있었던 걸로 아는데.
I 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
봐봐. 응? 봐봐, 집 다 탔잖아. 그러니까 랜덤으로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는 집은 스토커에선 그냥 다 탄 거야. 그냥 다 탄 집이야. 이제 요쪽에는 볼일 없고. 우와, 나 이 난이도에서 체감온도 0도인 거 처음 본다. 야외인데. 대단한데? 이렇게까지 온화한 날씨가 있었나?
이럴 때 부지런히 움직여놔서 여기도 까마귀 있고, 여기 까마귀 있는데 아래 보시면은 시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뭐야. 그니까 바람 안 불고 영하 7도네. 어우, 말 많이 하니까 목이 좀 아프긴 하다. 예, 여기 원래 섬 근처에 곰 있어요. 곰 있어, 원래. 근데 지금은 안 보이네요. 왠진 모르겠어. 왜 곰이 안 보이는지는 모르겠네요. 와, 영상이야, 체감온도가. 체감온도가 영상이야. 진짜 놀랍다. <laughs> 근데 침입자 난이도는 왜 침입자예요? 아마 영어 원본으로는 interloper라는 단어일 거예요. Interloper라는 단어인데, 여기에 부싯돌, 장작, 나무, 불쏘시개, 불쏘시개 하고, 어야야. 아, 너무 너무 바깥쪽으로 나왔네. 책을 읽을 수 있을 만한 난이도도 아닐 뿐더러 지금은 책을 읽을 필요도 없죠. 스킬 연구해봐야 뭐해. 나 일주일만 버티면 된다니까. 뭐 책을 읽고 스킬을 올려도 오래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생존을 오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아, 저거 방송 시간 수정해야겠다. 매일 밤 적당한 시간에서 아침까지가 아니라 매일 밤 적당한 시간에서 켠왕 끝날 때까지. <laughs> 근데 켠왕은 될 수 있으면은 10시간 안에는 끝날 수 있는 걸로 하려고 해요. 될 수 있으면. 그거보다 길어지면 내가 피곤할 거야, 아마. 20명만 더 오라. <laughs> 아예 홍보를 해봐요, 홍보들. 파스들아, 홍보를 해봐. 레이맨으로 고통받는 거 보고 싶으면. 저는 홍보하는 재주가 없어서 잘 못하겠고요. 레이맨 현 읍읍. <laughs> 뭐 파스넷에 이렇게 올리면 되지 않을까? 야, 50명 채우면은 레이맨 켠왕한다는 PD 있다. 빨리 화력 지원. <laughs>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뭐 그런 걸로 인지도 높일 수 있으면 나도 좋긴 하지. 근데 그 방송이 언제 끝날지를 보장할 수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지. <laughs> 이제 레이맨 켠왕 보면은, 켠왕 하면은 위쪽에 타이머 가잖아요? 저거 아마 48시간 돼도 방송 계속 켜져 있을 거야. 내 예상엔 그래. 그렇지 않아도 아는 사람이 레이맨 하는 걸 내가 봤단 말이야. 근데 엄청 고통받아 하더라고.
진짜 제작자가 그 방, 뭐지? 게임 제작자가 그 게임에다 넣어놓은 온갖 그 악랄한 수법들에 진짜 치를 떨더라. 이거를 애들 깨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이냐 이게 지금 온갖 쌍욕을 다 하고. 그래서 생각을 했지. 아, 저 게임은 해로운 게임이구나. 나는 죽어도 저 게임을 하면 안 되겠구나. 근데 나는 지금 그걸 유혹에 빠져서 샀어. 그 게임을 유혹에 빠져서 샀단 말이야. 만들기는 유아용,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게임을 만들 수가 있지? 아, 이거 데워야 되는데. 제가 하품한 거 아니에요. 어디 건방지게 게임 캐릭터 주제에 내가 하품해야 되는데 하품을 하고 있어? 아, 핵바람 게임의 맛을 쬐끔만 느껴보거라. 그 레이맨에서 인성 버린 사람은 진짜 그거 신고해도 될 거야. 어? 이 사람들이 이런 게임을 만들어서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다. 응? 정신적 손해배상을 청구한다. 이러면은 무조건 손 들어줘야 돼. 여기 다 털었나? 다 털었나? 다 털었나? 다 털었네. 아, 그리고 이 집의 단점이 스토브가 없어. 불을 못 대, 여기. 집안에서 불을 뗄 수가 없어. 아, 여러분, 오전 9시입니다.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뭐야? 뭐야? 너 늑대였어? 아, 이런 씨. 추천 사유요? 추천 사유? 추천 사유? 그걸 갑자기 물어보면 안 되지. 강한 추천? 아, 안 돼. 빨추는 안 돼. 안 돼. 빨추는 안 돼. <laughs> 강한 추천이라고 하니까 왠지 빨추 같아. 안 돼. 빨추는 안 돼.
왜 자라나는 새싹을 짓밟으려고 그러세요? 아, 아까 본 거구나, 이건. 아, 자고 일어났는데 왜 이렇게 흥해 있냐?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요. 강추드렸습니다. 아, 이제 빨추 1 올라갈 것 같아. 빨추에서 1. <laughs> 버프된 하나 이글스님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어지간해선 안 읽는데 아이디를 왠지 저분 건 읽고 싶었어. 뭔가 한화에 관련된 아이디는 다 읽고 싶어.
I'll take it.
나는 행복합니다 이런 거, 행복 한화 이런 거, 마리 한화 이런 거. 볼만한 게 없어서 여기서 우리 음식하고 가자. 여기서 촉진제 많아. 촉진제 하나 써. 촉진제 넘쳐나. 그냥 하나 써. 나무 막대 펑펑 써. 펑펑 쓰고 고기도 요리하고. 아유, 자글자글자글자글. 뭐야, 15명 남았다고? 신선한 사슴고기. 난 사슴고기 먹어본 적이 없는데 나도 먹어보고 싶다. 짭짭짭짭짭짭짭짭. 자, 허브티도 데워. 허브티도 소중한, 이것도 소중한 칼로리 공급원이에요. 오늘 치킨 뜯으면 방송 보면 되나? 이거 데울 수 있을 때 다 데워놓자. 이것도 500칼로리야, 다 요리하면은. 네, 허브티도 100칼로리 줘요. 첫 페이지에 있다고? 와, 세상에. 진짜 스크롤 두 번 내리면 내 방송 있네. 허브티 요리하기. 요리할 수 있을 때 다 해놔야지.
오케이. 그리고 따뜻한 놈으로 한 잔. 이놈이군. 따뜻한 놈으로 한 잔 착 마시면은 온몸의 피로가 풀려가는 느낌이 아주. 그래도 잠은 자야 되는데 지금. 그래도 무게도 많이 비웠고, 이거 가져가자. 다음 팟이 이렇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PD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방송을 하세요. 아, 잠깐만. 이거 내려놨구나. 그래, 나는 그래요. 뭐지? 내가 이제 나도 게임 방송을 해봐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을 때 어느 플랫폼에 가야 되는지 고민을 했어. 근데 내가 그때 당시에 여러 우리 유명한 PD분들 있잖아요. 이센세, 루시아님 이런 분들, 그분들 방송을 보면서, 물론 예전에 이제 아프리카도 봤었지 내가. 아프리카도 보고 이제 다음 팟 방송도 보면서 느낀 게 아프리카보다는 다음 팟이 훨씬 클린해. 아, 이거 회사명 말하면 안 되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편집할게. 우가우가보다 여기는 뭐라고 해야 돼? 파란 집이 훨씬 클린해. 훨씬 클린해. 응? 채팅할 때 팬클럽 이런 제도 없지. 어? 팬클럽 이런 제도 없지. 응? 단결력 쩔지. 그리고 우가우가는 내가 방송을 켠다고 했을 때 그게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기회가 그냥 거의 0에 가깝다고 보거든요. 근데 다음 팟은 봐봐. 지금 어쩌다가 갑자기 37명이나 된 거야. 응? 어쩌다가 37명이나 된 거야. 그리고 나는 그렇게 침몰해가는 우가우가 비행선에는 타고 싶지 않아. 차라리 유튜브를 갔으면 유튜브를 갔지. 응? 유튜브를 갔으면 유튜브를 갔지. 내가 우가우가를 왜 가? 아, 이거 뭔가 내가 의도한 거랑 좀 다르게 가는데. 아, 잠깐. 여기 좀 자고 갑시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자고 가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니야, 자고 가자. 중간에 중계 지점이 없으니까 자고 가야 돼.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왼쪽 위에 있는 거는 스톱워치지 시계가 아니에요. 지금은 7시 53분이 아니라 9시 7분이에요. 어야, 늑대. 에이씨, 졸로 가야겠네. 혹시라도 출근 시간이 9시인데 아, 아직 7시 54분밖에 안 됐네 하고 여유롭게 계시던 분들은 얼른 서둘러서 <laughs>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고. 아, 진짜 늑대 싫어 나는. 어? 저 늑대 같은 동물 누가 만든 거야? 어? 왜? 에이, 떨어졌다. 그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49명 됐을 때 갑자기 방종이 된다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응? 49명 딱 찍은 순간 방종이 갑자기 되는 거야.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laughs> 레이맨은 괜찮다고? 무슨 소리야? 누가 그래? 아, 담은 레이맨 <laughs> 그러지 마. 그러지 마. 2시간 정도면 일몰 각. 네, 2시간 후면은 일몰 나와요. 대처하기도 전에 10명 이상이 쑥 들어왔으면 좋겠다. <laughs> 네 이놈 파스들. 무난하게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이거 여기서 또 실패해가지고 나 5회차 가면은 이따가 학교 잠깐 올라가야 되는데,
It's dusk, so night can't be far behind.
그러면은 컴퓨터 켜놓고 갔다 와야 되는데. 갑자기 2명 지금. 누구야? 누가 지금 파수넷에다 홍보하고 있어? 어? 누구야? 빨리 자수해. 지금 파수넷에다 누가 홍보하고 있어?
저 사람이구만. 저 사람이 선동가야. <laughs> 저 사람이 선동을 하고 있구만. 응? 그냥 파수라서 들어왔구나. <laughs> 아유, 백수가 뭐예요. 파수라고 해, 파수라고. 응? 백수보다는 파수가 좀 있어 보이잖아, 이름이. 오늘 할 일을. 아, 월요일. 원래 저도 월요일은 공강이에요. 근데 오늘은 일이 있어가지고 학교 이따 올라가야 돼. 아, 책. 책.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야겠는데. 50명 넘기나 대기 타. 학식충? 학식충이에요, 아직. <laughs> 늙은 학식충. 나도 이제 학교에서는 화석이야. 화석이라고 불려, 사람들한테. 아, 어이구, 이렇게 또 통조림을. 13보다 높아요? 예, 13보다 높아요.